우선 질의에 앞서서 저는 지난 역사에서 우리가 과거 김대중 대통령에게 드씌워졌던 빨갱이라는 망국적인 색깔론 공세가 또다시 이 국회 국정감사 의정단상에서 난무하고 있는 데 대해서 대단히 심각하게 유감을 표시를 합니다. 질의 드리겠습니다. 여러 의원님들께서 흥진호 나포 관련해서 질의를 하고 계시는데요. 차장님, 제가 몇 가지 확인 좀 드릴게요. 지금 우리 어선들이 이 실종이 됐을 때, 이제 실종 상황이 발생했을 때라고 하는 거는 언제를 말씀드리는 거죠? 그렇죠. 어선들은 지금 특히 북한에 근접해서 조업을 할 때는 매일 하루씩 위치 보고를 하게 돼 있죠.
좀 해역마다 좀 틀린데요.
네.
이제 그 NLL 근방에 있는 특정 해역에서는 하루에 2회 또는 3회 이렇게 그 위치 보고를 하게 돼 있고요.
수협업 통신국에 무선으로 보고를 하게 돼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대화,
예. 근데 위치 보고, 잠깐만요. 위치 보고가 없을 때, 갑자기 사라졌을 때 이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지금 이 거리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이게 통신 장비들을 배가 여러 통신 장비를 장착하고 가는데 거의 대부분이 근거리밖에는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대화태 정도 가게 되면은 그 선박이 신고하지 않는 한 확인이 좀 어렵습니다.
네. 이번 흥진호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어선에서 직접 무선으로 위치 보고를 하지 않는 한 어디로 어떻게 실종이 됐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위치 보고가 없어지면은 같은 선단인 경우에는 다른 어선들을 통해서 확인한다든지 그런 식의 대체 수단도 강구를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자, 그럼 두 번째로 흥진호가 이제 북에 나포가 됐습니다. 나포가 되었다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나포가 됐다는 것을 저희들도 이제 사례로 확인해 보니 나포를 당할 당시에 그 선주가, 선장이 저희들한테 신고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과거에는 남북 간에 핫라인이 있어가지고요. 아까 어느 의원님께서 2010년도에 대성호 사례를 드셨는데 그때는 남북 간에 핫라인이 살아있을 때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나포가 되면은 바로 연락이 온다든지 해서 나포 사실을 바로 알게 되는데 지금은 남북 간의 핫라인이 언제 끊어졌죠?
마지막 끊어진 게 개성공단 폐쇄할 당시 군 통신선이 끊어졌습니다.
2016년 2월인가 그렇죠?
네네.
네. 그 이후에는 지금 남북 간의 핫라인도 연결돼 있지 않고, 그러니까 과거 정부에서 이런 나포 사실을 최소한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최소한의 핫라인조차도 남겨놓지 않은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번 흥진호를 보게 되면은 10월 20일 날 흥진호에서 최종 보고를 하는데 최종 보고 이후에 통신수단을 고의적으로 단절을 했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위치 보고도 미이행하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그때부터 해경과 관계기관은 합동으로 수색을 시작을 한 거고요. 그리고 선주 측에서도 10월 22일 날 허위 보고를 합니다. 저 파워포인트 좀 띄워보시겠어요? 지금 보시면은 최종 보고한 위치가 2번입니다. 10월 20일 날. 그리고 통신수단을 끊고 들어가서 북해역에서 조업을 하다가 21일 날 나포가 됩니다. 근데 22일 날 선주 가족 측 그리고 선주 측에서 3번 위치에서 최종적으로 조업을 하고 있었고 자기들이 통신을 했다라고 허위 보고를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 주변을 이제 수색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그리고 22일 날은 청와대 위기관리센터에 어쨌든 장기 실종 상황이니까 상황보고가 된 거고, 그리고 24일 날 안보실장께서도 상황보고를 받으시고 그 이후에 매일 1일 상황보고를 받으신 거고요.
네.
그리고 26일 가야 선주 가족들도 경찰 측에 이제 이게 뭐 좀 이상하다고 문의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7일 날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나포를 발표하고 그날 저녁에 귀환한 겁니다. 저는 이 과정에 정부 측에서 나포된 이후에 나포 사실을 확인도 못하고 무능하게 뭘 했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 제기는 좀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오히려 거꾸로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대책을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우선은 이런 식으로 직접 위치 보고를 하지 않으면은 실종 사실을 알 수 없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개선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정부 측에서 개선 대책을 갖고 계신가요?
네. 그렇지 않아도 유관기관들하고 후속 조치를 저희들이 했는데, 일단 그 원해에 나가 있는 선박들은 위치 확인할 수 있는 장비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근해에서 조업하는 그 어선들은 장비가 상당히 그 고가이기 때문에 거의 장착을 하지 않고 있는데, 지금 해수부에서 내년도 예산에 반영해서 내년도부터 그 장비를 개발해서 19년도부터는 근해에서 조업하는 어선들도 위치 확인이 가능하도록 어선 안전 종합 관리 시스템을 지금 검토를 하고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흥진호 사건을 교훈으로 삼아서요. 다시 이런 일이 지금 사실은 대하태어장이 워낙 북측 해역에서 조업이 잘 되고 하니까 아무래도 그런 유혹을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선주들이. 그래서 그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설사 그런 유혹을 느끼더라도 제도적으로 또 그리고 장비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게끔 신속하게 좀 대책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정책실장님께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동료 의원님들께서 이제 문재인 정부 6개월 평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이 계셨는데, 뭐 안보나 인사 등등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었고요. 경제 참사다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최근에 한국은행 발표를 보게 되면은 3, 4분기에 경제 성장률이 1.4%. 그래서 올해 전체 경제 성장률이 이대로 4분기에서 경제 성장률이 0으로 가더라도 3%를 넘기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출도 7%, 그 외 여러 가지 지표들이 괜찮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걸 경제 참사라고 할 수 있을까요?
경제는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표 중에 소비가 0.7%입니다. 그러니까 지표상으로는 나아지고 있는데 이게 국민들의 특히 자영업자라든지 소상공인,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에게 피부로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는 걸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다. 그래서 실제 민생 현장에서 국민들의 피부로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도록 정부의 적극적인 경제 대책을 좀 더 확실하게 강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경제가 성장한 그 총량과 비교해 볼 때 일반 중산층 서민 가계에서 느끼는 성장의 성과는 아직은 좀 미흡하다 하는 지적, 예, 저도 동감합니다.
사실을 바로 알게 됐는데 지금은 남북 간의 핫라인이 언제 끊어졌죠?
마지막 끊어진 게 개성공단 폐쇄할 당시 군 통신선이 끊어졌습니다.
2016년 2월인가 그렇죠?
네네.
네. 그 이후에는 지금 남북 간의 핫라인도 연결돼 있지 않고, 그러니까 과거 정부에서 이런 나포 사실을 최소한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최소한의 핫라인조차도 남겨놓지 않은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번 흥진호를 보게 되면은 10월 20일 날 흥진호에서 최종 보고를 하는데, 최종 보고 이후에 통신수단을 고의적으로 단절을 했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위치 보고도 미이행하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그때부터 해경과 관계기관은 합동으로 수색을 시작을 한 거고요. 그리고 선주 측에서도 10월 22일 날 허위 보고를 합니다. 저 파워포인트 좀 띄워보시겠어요? 지금 보시면은 최종 보고한 위치가 2번입니다. 10월 20일 날. 그리고 통신수단을 끊고 들어가서 북해역에서 조업을 하다가 21일 날 나포가 됩니다. 근데 22일 날 선주 가족 측 그리고 선주 측에서 3번 위치에서 최종적으로 조업을 하고 있었고 자기입니다. 우선 질의에 앞서서 저는 지난 역사에서 우리가 과거 김대중 대통령에게 드씌워졌던 빨갱이라는 그 망국적인 색깔론 공세가 또다시 이 국회 국정감사 의정단상에서 난무하고 있는 데 대해서 대단히 심각하게 유감을 표시를 합니다. 질의 드리겠습니다. 여러 의원님들께서 흥진호 나포 관련해서 질의를 하고 계시는데요. 차장님, 제가 몇 가지 확인 좀 드릴게요. 지금 우리 어선들이 이 실종이 됐을 때, 이제 실종 상황이 발생했을 때라고 하는 것은 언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어선들은 지금 특히 북한에 근접해서 조업을 할 때는 매일 하루씩 위치 보고를 하게 돼 있죠.
좀 해역마다 좀 틀린데요.
네.
이제 그 NLL 근방에 있는 특정 해역에서는 하루에 2회 또는 3회 이렇게 그 위치 보고를 하게 돼 있고요.
수협업 통신국에 무선으로 보고를 하게 돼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대화,
예. 근데 위치 보고, 잠깐만요. 위치 보고가 없을 때, 갑자기 사라졌을 때 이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네. 지금 이 거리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그 이게 통신 장비들을 배가 여러 통신 장비를 장착하고 가는데 거의 대부분이 근거리밖에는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대화태 정도 가게 되면은 그 선박이 신고하지 않는 한 확인이 좀 어렵습니다.
네. 이번 흥진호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어선에서 직접 무선으로 위치 보고를 하지 않는 한 어디로 어떻게 실종이 됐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위치 보고가 없어지면은 같은 선단인 경우에는 다른 어선들을 통해서 확인한다든지 그런 식의 대체 수단도 강구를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자, 그럼 두 번째로 흥진호가 이제 북에 나포가 됐습니다. 나포가 되었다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나포가 됐다는 것을 저희들도 이제 사례로 확인해 보니 나포를 당할 당시에 그 선주가, 선장이 저희들한테 신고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과거에는 남북 간에 핫라인이 있어가지고요. 아까 어느 의원님께서 2010년도에 대성호 사례를 드셨는데 그때는 남북 간에 핫라인이 살아있을 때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나포가 되면은 바로 연락이 온다든지 해서 나포 사실.
위치 확인할 수 있는 장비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근해에서 조업하는 그 어선들은 이 장비가 상당히 그 고가이기 때문에 거의 장착을 하지 않고 있는데 지금 해수부에서 내년도 예산에 반영해서 내년도부터 그 장비를 개발해서 19년도부터는 근해에서 조업하는 어선들도 위치 확인이 가능하도록 어선 안전 종합 관리 시스템을 지금 검토를 하고 추진해 나가고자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흥진호 사건을 교훈으로 삼아서요. 다시 이런 일이 지금 사실은 대하태 어장이 워낙 북측 해역에서 조업이 잘 되고 하니까 아무래도 그런 유혹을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선주들이. 그래서 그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설사 그런 유혹을 느끼더라도 제도적으로 또 그리고 장비를 통해서 확인 가능하게끔 신속하게 좀 대책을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정책실장님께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동료 의원님들께서 이제 문재인 정부 6개월 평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이 계셨는데, 뭐 안보나 인사 등등 관련해서 여러 가지 말씀들이 있었고요. 경제 참사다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최근에 한국은행 발표를 보게 되면은 3, 4분기에 경제 성장률이 1.3이 통신을 했다라고 허위 보고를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 주변을 이제 수색을 한 거죠.
네.
그러니까. 그리고 22일 날은 청와대 위기관리센터에 어쨌든 장기 실종 상황이니까 상황보고가 된 거고, 또 24일 날 안보실장께서도 상황보고를 받으시고 그 이후에 매일 1일 상황보고를 받으신 거고요.
네.
근데 그리고 26일 가야 선주 가족들도 경찰 측에 이제 이게 뭐 좀 이상하다고 문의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7일 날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나포를 발표하고 그날 저녁에 귀환한 겁니다. 저는 이 과정에 정부 측에서 나포된 이후에 나포 사실을 확인도 못하고 무능하게 뭘 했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 제기는 좀 적절하지 않다고 봅니다. 오히려 거꾸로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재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대책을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우선은 이런 식으로 직접 위치 보고를 하지 않으면은 실종 사실을 알 수 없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을 개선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정부 측에서 개선 대책을 갖고 계신가요?
네. 그렇지 않아도 유관기관들하고 후속 조치를 저희들이 했는데, 일단 그 원해에 나가 있는 선박들은